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강튜브의 강영훈입니다. 잘 지내시죠? 잇몸 붓고 시리고 피나고 거기다가 내려앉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치료해야 되나 걱정 고민 굉장히 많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잇몸 질환 때문에 고민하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10분 중에 3분 이상이 넘으니까요. 저도 좀 요즘 그렇고요. 자, 이런 분들을 위해서 획기적인 치료가 요즘 나와서 환자들의 마음을 그리고 고민을 덜어주고 있다고 하죠. 바로 PDRN 주사라고 합니다. 여기에 대해 정확하게 말씀해 주실 분을 모셨습니다. 디지털 아트 치과의 김지영 치과위생사님 함께 하십니다. 반갑습니다.
디지털아트 치과의 센터장 김지영입니다.
아, 우리 센터장님. 저랑 방송 꽤 많이 했어요, 그렇죠?
네.
예. 근데 한 번도 제가 찾아가질 않았어요.
그러게요. 왜 치과를 안 오셨어요?
예.
<laughs>
무서워. 아니, 우리 담당 팀장도 우리 무서워서 못 가는 거라고.
네네네네.
아, 진짜 저 다른 병원은 잘 가는데 치과가 잘 안 가줘요.
네. 아, 무섭죠.
예.
저희 스케일링도 잘 못 받아요, 서로.
아, <laughs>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걸 극복하고 가야 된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가는 것만이 우리가 또 오복 중에 하나인 치아를 지킬 수 있는, 먼저 걸음을 움직이는 게 그게 가장 정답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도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에도 다 나옵니다. 요즘 뭐 피부과 치료에서 연어 주사라고 많이 하고, 또 요즘 그 왜 차예련 씨가 광고하더라고. 리쥬란. 그 자체가 연어 주사, PDRN의 하나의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 PDRN의 전체는 연어 주사라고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이게 근데 저는 치과 쪽은 잘 몰라서 잇몸 쪽에도 이게 들어가는지는 처음 알았네요. 네.
PDRN은 일종의 연어 주사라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연어의 생식세포에서 추출한 재생 성분으로 치유를 도와주는 주사입니다.
네네.
기존에는 치과에서 임플란트 수술을 하거나 치주 수술, 그리고 각종 치료에 있어가지고 그 주사로 회복을 도와주고 치유를 도와주는 역할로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환자분들이 많은 고민이 있는 만성 치주 질환에도 요즘은 사용이 많이 되고 있고요.
네네.
말씀하셨다시피 피부과에서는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역할로 사용을 하고, 실제로 정형외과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거든요.
아, 네네네.
정형외과에서는 근육 손상이나 관절, 연골 치료에 사용을 하고, 치과에서는 외과적인 시술, 임플란트, 잇몸 치료, 그리고 잇몸 수술 같은 경우에 회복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게 기존의 잇몸 치료하고 PDRN 치료가 좀 다른 차이점을 굉장히 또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한번 좀 설명을 좀 부탁드립니다.
기존의 잇몸 치료는 많은 분들이 받아보셨다시피 치료 직후에 출혈이 생기기도 하고 붓거나 아프거나 통증 등을 동반을 하기도 하는데, 치료를 하고 난 이후에 회복 과정에 따라서 환자분의 습관이나 아니면 환자분의 건강 상태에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네.
환자분들이 외과적인 시술 이후에 흡연을 하신다거나 음주를 하시는 것, 그리고 전신 질환, 당뇨나 혈압 같은 그런 전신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회복 기간에 좀 차이가 있게 됩니다.
아.
PDRN은 그런 외과적인 처치가 아니라 미세 주사 방법으로 처치를 하는 거기 때문에 회복 기간이 굉장히 빠르고 통증이 별로 없습니다. 네네.
아. 이전에는 다 긁어내가지고 뜯어내서 수술을 했다면 이제는 그 주사를 주입해가지고 그 물질로 재생하게 만드는.
네. 네. 맞아요. 그리고 PDRN은 섬유아세포를 증식을 시키기 때문에 혈관 조직을 재생을 하고 그 기전으로 염증을 완화시키는 거라서 치료 이후에 즉각적으로 증상이 완화된 것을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예. 네네.
그래서 환자분들한테 만족도가 매우 높습니다.
예. 오늘 우리 김지영 센터장님께서 PDRN 주사의 그 모든 것들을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들 잇몸이 아프시다고요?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궁금한 점 많으시죠? 아, 내 치아가 너무 아픈데, 나 썩었는데 시려요. 나 잇몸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 밑에 그 댓글란 있죠? 이만큼 비어 있습니다. 그 모든 것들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다 채울 수 있는 그런 장소 아니겠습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대한민국 최고의 커피숍 올드머그에서 여러분께 최고급 이디오피아산 원두로 만든 이 드립백을 바로 선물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심나지 않으십니까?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요. 자, 센터장님 구호 외치면서 제대로 한번 시작해보죠. 여러분들의 탄탄한 잇몸을 응원하는 우리는 건강튜브. 자, 본격적으로 이제 이야기를 좀 이어가 볼 텐데, 근데 디지털 아트 치과는 모르겠어요. 수도권에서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아마 한강 이남 쪽에서는 진짜 유명한 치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네.
아니, 사실이잖아요, 사실.
<laughs> 네네.
굉장히 많은 분들이 또 찾아가시는, 예, 그런 치과고.
아, 네, 맞습니다. 네.
서면역 어디에 위치해 있습니까?
서면역 롯데호텔 옆에 있습니다.
롯데호텔 바로 옆에.
네네.
호텔급 서비스를 자랑하겠네요.
그렇습니다.
예, 5성급으로.
네네.
예. 아. 자, 센터장님. 치과에서 시행하는 많은 다양한 치료법이 있을 텐데 PDRN 주사가 이게 피부과 말고, 나 진짜 처음 알았네. 이게 피부과 말고 치과에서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지 몰랐네. 이거를 많이 사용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보통 이제 잇몸 치료라고 하면 치과에서 스케일링도 있고 잇몸 치료, 잇몸 수술, 요즘에는 뼈 이식을 동반해서 손상된 뼈를 재생시켜주는 엠도게인이라는 수술적인 방법도 있습니다.
네. 엠도게인 들어봤어요.
네, 맞아요.
네네네. 네.
그런데 그런 수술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PDRN이란 주사요법을 사용하는 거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네.
첫 번째로는 수술이 어려운 경우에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아,
잇몸 수술이나 아니면 엠도게인 수술 같은 경우에는 절개를 해서 외과적인 처치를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당뇨나 혈압 같은 전신질환 환자분들이나 고령의 환자분들은 아무래도 부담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피가 많이 나겠네요.
그렇죠.
예, 예,
그리고 회복 기간도 조금 차이가 날 수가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수술이 부담이 되시는 분들은 PDRN인 경우에는 가벼운 염증부터 중등도의 잇몸 염증까지 전부 다 처치가 가능하기 때문에 환자분들이 좀 부담 없이 안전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예. 사실 엠도게인을 제가 아는 분도 좀 큰 형님이신데 그걸 하셔가지고 되게 고생을 좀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게 좀 큰 수술이죠, 그게.
그렇죠.
예.
임플란트 수술에 거의 준하는 정도의 수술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엠도게인을 대체할 수 있는 게 PDRN이다.
수술을 하는 적응증이 조금 차이가 나기는 하는데 엠도게인은 네, 제한적이고 PDRN은 굉장히 광범위합니다.
예. 제한적이고. 그래서 PDRN을 요즘 많이 사용하겠네요.
아우, 그렇죠.
이게 도입된 지 한 얼마 정도 된 거예요?
최근 들어서 한 1, 2년 사이에 굉장히 많이 환자분들이 찾고 계시고, 그전에는 뭐 사용이 가능하다 정도만 알고 있었지만 환자분들이 찾음으로 인해서 치과에서 더 사용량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이게 점점 이렇게 세상이 변해가면 나중에 센터장님하고 저하고 얘기했듯이 아, 무서워서 치과를 잘 못 가고 있어요, 이런 얘기를 안 하는 날도 오겠다, 진짜. 그렇죠?
보통은 우리가 잇몸 치료를 하고 치주 수술까지 진행되는 경우에는 중등도 이상의 굉장히 심한 치주 질환일 경우에만 해당이 되는데, PDRN 주사는 우리가 이제 피부 건강을 위해서 피부과를 자주 찾듯이 PDRN 주사도 작은 염증, 경미한 염증이나 일상적인 불편감, 내가 피곤하거나 아니면 뭐 몸의 면역력이 떨어져서 잇몸이 붓거나 하는 일반적인 증상에도 가서 굉장히 간단하게 처치만 하면 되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예. 예. 예, 예. 의학에서는 만능이라는 얘기를 좀 쓰면 안 되지만 약간 좀 만능 주사처럼 좀 보이기도 하는데 이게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보통 이제 만능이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laughs> 기존에 있었던 잇몸 치료 방법에서 조금 더 개선되었고 잇몸 치료를 진행하지 못하는 환자분들을 위한 치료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보통은 그 해당 부위에 치주 질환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되는 치석이랑 뭐 남아있는 음식물 잔사 같은 걸 깨끗하게 제거를 하고요.
예, 예, 예. 그게 스케일링이죠. 어떻게 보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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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네. 스케일링을 한 이후에 그 해당 부위에는 가볍게 무통 마취를 합니다.
네, 네.
무통 마취 이후에 PDRN을 주입을 하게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골내 주사를 시행을 하기도 하는데, 네네네.
아, 뼈 안에도. 예, 예.
하지만 뭐 골내 주사를 할 때도 통증은 미미합니다.
아, 근데 이게 주사라는 게 좀 무섭긴 해요. 예, 가면, 예, PDRN 주사 맞겠습니다. 예. 이렇게 할 것 같은.
아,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환자분들한테도 저희가 여러 번 여쭤보거든요. 어떠셨냐고 물어보면 하나도 아프지 않다. 하나도 아프지 않다고 하세요.
거의 뭐 물병만 해요. 이 정도는 아니죠. 한 이 정도 돼요?
아니요. 아주 작은 주사고 바늘도 미세 주사라서 굉장히 얇고 짧습니다.
아, 작아요? 예. 아, 보톡스 맞는 주사 같은.
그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비슷한.
네네네.
별로 안 무섭네. 주사가 크면 되게 무섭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나 이게 궁금한 게 피부 시술할 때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왜 보톡스 한 번 맞으면 이게 몇 달 안에 또 가가지고 다시 해야지 효과 있고 필러도 뭐 그렇고 그렇다잖아요. 한 번 맞으면 이게 잇몸 조직이 계속 재생이 됩니까?
지금 PDRN 주사는 누적된 효과가 있는 치료이기 때문에 한 번만으로는 조금 효과를 드라마틱하게 보기는 어렵고 보통은 증상이 완연하거나 염증이 있을 경우에는 조금 짧은 간격 1, 1주나 2주 사이에 내원을 4회에서 6회 정도는 오셔서 이렇게 반복적으로 우리가 주사했을 때 염증이 가라앉는 효과를 바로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염증이 가라앉은 이후에는 그 부위가 그래도 그 이후에 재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기검진 치과에 오시듯이 오셔서 3개월이나 6개월에 한 번씩 오셔서 그 부위를 정기적으로 주사를 맞는 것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쭉 보니까 참 좋은 치료긴 한데 되게 비쌀 것 같네요. 예. 보험 적용도 안 되고 뭐 그럴 것 같은 느낌이 좀 드는데 사실 지금 보고 계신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게 제일 궁금하시죠? 근데 그럴 것 같아. 나도 그렇거든. 이거 보험 적용됩니까?
비급여 진료고요. 보험 안 되는 진료고 병원마다 비용 차이는 조금 있는데 회당 그리고 그 주사가 사용되는 용량에 따라서 보통 5만 원에서 10만 원 요 사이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네. 생각보다 저렴한데? 이게 3, 4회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5만 원에서 10만 원이면 우리가 임플란트 수술하는 비용부터 시작해가지고 치과 가가지고 저 같은 30, 40대들 엄마 아버지 치과 가시는데 우리가 뭐 용돈 좀 들여가지고 하시는데 몇백만 원, 몇천만 원 드는 경우도 많은데 이거는 많아봤자 뭐 한 20에서 40만 원 사이네요.
그렇습니다.
이거 되게 많이 하실 것 같은데?
지금 굉장히 많이 하고 계세요.
그죠?
네, 보통 우리가 치료한 이후에도 불편감이 느끼는 경우에는 특별하게 처치를 하기가 좀 애매한 경우들이 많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럴 때 가볍게 할 수가 있고 즉각적으로 증상이 완화가 되니까 환자분들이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모든 뭐 시술이나 이런 것들은 주의사항이나 부작용이 또 따를 수 있는 거잖아요. PDRN의 이런 부작용이나 이런 게 있다면 알려주시죠.
PDRN은 이제 사람과 유사한 구조의 DNA이기 때문에 특별히 알레르기나 부작용은 거의 보고된 바가 없습니다.
네.
그래서 부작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저희도 많은 범위의 광범위한 경우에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부작용이 그게 위에 학회나 이렇게 나온 게 없군요.
네네. 보통 주사 이후에 가끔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런 통증도 처방된 약으로 가능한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네. 치아가 아프면 진짜 인생의 가장 큰 고민이 될 수 있는데, 아, 너무 좋습니다. PDRN 다시 한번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건강튜브의 하이라이트죠. 잇몸에 대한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모두 다 해소할 수 있는 시간, 건튜브 OX 퀴즈! 와우!
궁금한 점들이 참 많습니다. 예, 지금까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시청자 게시판 댓글란에 올려주셨던 그 궁금증부터 다양한 궁금증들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PDRN 주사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죠. 첫 번째 질문을 김지영 센터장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DRN을 맞으면 잇몸 염증이 사라진다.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하나, 둘, 셋.
맞습니다.
아, 염증까지 사라져요?
아, 그렇죠.
항염증.
항생제와는 작용 기전이 조금 다르기는 한데 주사로 이제 조직을 회복을 시켜서 염증을 가라앉힙니다.
항생제 먹을 때 의사 선생님들이 술 먹지 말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PDRN 주사를 치아에 맞고는 항생제와 작용 기전이 다르니까 술을 먹어도 된다. 맞으면 맞다, 아니면 아니다. 하나, 둘, 셋.
<laughs> 네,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된답니다.
아, 네네.
와, 와, 이건 대본에 없는 거예요.
아, 예. <laughs>
<laughs> 너무 신나는데?
아, 그래요?
예. 네. 항상 <laughs> 알겠어요.
그래도 가능한 안 마셨으면 좋겠는데.
예.
<laughs> 하고 부가적인 설명을 드리자면 주사 자체가 위험해서 음주를 하면 안 되는 건 아니고 치주질환이 이미 생겼기 때문에 치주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음주를 하시는 거는 피하셔야 됩니다.
예. 네네. 네. 병원에서 나오신 분은 항상 그렇게 약 치더라고요. 예. 약을 이렇게 치더라고. 예. 지금 청소년 자녀를 두고 계신 분들 굉장히 많으실 텐데 두 번째 질문은 귀가 솔깃하실 겁니다. PDRN 이 주사 성장기 청소년도 맞을 수 있다. 맞으면 O 아니면 X. 하나, 둘, 셋!
X입니다.
아니다.
네.
청소년들도 잇몸 질환 이런 거 되게 많은데
성장기의 청소년들은 세포 재생 조절이 굉장히 민감하기 때문에 PDRN 주사는 성인에게만 사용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아이들한테는 적용하면 좋지 않다. 예. 이건 다시 한번 머릿속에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PDRN 주사에 대한 궁금증들을 이렇게 풀어봤고요. 다음은 좀 잇몸 질환에 대한 얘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잇몸 질환은 유전이다 라고 생각하면 O, 아니면 X.
치주질환은 유전이 아닙니다.
세모!
네, 세모입니다.
세모.
정확하게 유전적인 영향을 많이 받는다기보다는 유전적인 취약성이 영향을 줄 수는 있습니다.
아, 가족력이 조금은 있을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보통은 유전의 원인을 두기보다는 환경적인 영향이나 후천적인 습관에 의해서 치주질환이 발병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부모님들이 치주질환이 많이 있으신 분들, 보통은 이제 가족들끼리는 생활을 공유를 하고 식사를 같이 하기 때문에 부모님 구강 내 상주균으로 치주질환균이 있는 경우에는 아이들에게도 옮겨지고 있고요. 그리고 그 치주질환균이 있는 상태에서 칫솔질 습관이 바르지 않다면 그러면 치주질환은 진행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치주질환균이 있다 하더라도 모든 분들이 치주질환으로 다 고생을 하시는 건 아닙니다. 보통은 세균 문제이기 때문에 구강관리를 열심히 하고 세균 조절이 가능하다면 치주질환의 위험성은 충분히 낮출 수 있습니다.
저는 치아는 진짜 계속 생각하거든요. 관리의 영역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잇몸 질환은 관리의 영역, 후천성이 크다는 거 다시 한번 머릿속에 상주시키고 여러분들 양치하러 가세요. 다음 질문입니다. 이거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거 역시 또 시청자 여러분 함께 풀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잇몸 질환은 치매와 암 위험성을 높인다. 답은 O입니다.
O입니다. 네.
O예요?
네.
이거 잇몸 안 좋은데 무슨 치매까지.
최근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치주질환의 원인이 되는 균들이 만성 치주질환을 일으킴과 동시에 이제 전신의 염증 반응을 유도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치주질환의 원인균인 진지발리스균이 혈류를 타고 전신을 돕니다. 그러면서 뇌의 혈관을 통과해서 뇌도 염증을 유도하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부 암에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는 얘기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등도 치주질환이 있는 환자분들은 다른 분들에 비해서 알츠하이머의 발병률이 70% 이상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잇몸 관리 하나가 전신 건강에 영향을 미치는 것 같습니다. PDRN 주사를 맞으면 스케일링은 필요 없다. 하나, 둘, 셋!
X입니다. 즉각적으로 잇몸의 염증은 이제 가라앉힐 수 있지만 치주질환의 원인이 되는 치석이나 음식물 잔사 같은 게 제거가 되지 않으면 다시 재발하기가 쉽습니다. 잇몸의 염증이 원인이 되는 그런 음식물 잔사들을 깨끗하게 제거를 할 수가 있어야 치주질환이 발병되는 원인을 제거하고 예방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동시에 잇몸의 면역력을 높여줘서 세균을 지지하는 강한 잇몸을 만들어준다면 더 건강한 잇몸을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기 위해서 PDRN을 사용을 하시는 것이고, 잇몸 건강을 나이가 들어서도 중년, 노년층에 이어서도 계속해서 건강하게 유지하고 싶으시다면 철저하게 구강관리가 먼저 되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걸 도와주는 부스터 역할을 하는 것이 PDRN 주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 맞았다고 끝이 아니라 그걸 계속 관리하는 임플란트하고 똑같은 거네요. 예, 예. 자, 그래서 마지막 OX 퀴즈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일매일 치실을 하는 사람은 스케일링을 안 받아도 된다. 하나, 둘, 셋!
X.
이게 스케일링 아닙니까?
아닙니다. 치실을 사용하는 이유는 칫솔이 닿지 않는 부분을 부가적인 구강용품을 통해서 제거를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플라그 제거하고 그러니까 뭐 치석 안 생길 수 있고.
스케일링은 이미 다 딱딱하게 굳어진 치석을 기계적인 장비로 떼내는 것이고, 치실은 음식물이 끼어 있거나 아니면 치석이 되기 전 단계인 플라그를 닦아내는 데 목적이 있거든요. 그런데 보통 환자분들은 내가 구강 관리를 잘하고 열심히 하고 구강용품도 이것저것 막 많이 쓰고 있기 때문에 나는 완벽하게 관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본인의 생각보다 구강 내는 굉장히 복잡합니다. 칫솔이 닿지 않는 부분, 치실, 치간 칫솔 이런 것들이 닿지 않는 부분이 꼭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치석이 쌓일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꼭 치과에 가셔서 치석을 제거를 하셔야 됩니다.
집에서 치석을 뗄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없습니다. 네.
자, 오늘 건강튜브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셨던 잇몸 재생 주사인 PDRN 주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뿐만 아니라 잇몸 건강의 다양한 궁금증까지도 해소해봤습니다. 자, 오늘 다양한 이야기들 함께 해주셨는데 어떠셨어요?
PDRN에 대해서는 사실은 아시는 분들이 별로 없습니다. 요즘은 이제 많이들 사용을 하셔서 알아보시고 오시는 환자분들이 늘어났지만 저희도 이제 시술을 해봤을 때 굉장히 효과가 좋고 환자분들이 불편감이 적다는 게 저희가 자주자주 하고 싶은 시술의 이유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편하게 언제든지 가볍게 치료를 받으러 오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지금 우리가 구강 건강을 위해서 PDRN 주사를 하는 것이고 뭐 스케일링이나 이런 관리들을 하는 것인데 100세 시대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렇죠.
하지만 실제로는 100세 이후의 인생까지도 준비를 해야 되는 시대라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는 뭐 임플란트를 했거나 틀니를 했을 때 사용하시다가 보통은 돌아가시게 되는데 지금은 생애가 굉장히 길게 남아있기 때문에 가능한 자연치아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시는 게 첫 번째, 그리고 불가피하게 자연치아를 발치를 하고 임플란트를 한다 하더라도 자연치아의 치주질환을 일으켰던 세균들이 임플란트에도 주위염을 일으키기 때문에 임플란트도 철저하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 점 꼭 기억을 해주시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복잡해진 구강 환경을 나 혼자서 관리하는 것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렇죠. 예, 예. 네. 네.
치과에 내원을 하셔서 가볍게는 스케일링이나 아니면 요즘은 전문가 예방관리라고 해서 dental therapy도 있기 때문에 치과에서 치주질환의 원인이 되는 물질들을 완벽하게 제거를 하시고, 그리고 잇몸의 면역력을 높아지는 PDRN까지 같이 진행을 하신다면 오랫동안 치아를 보호하고 잇몸을 건강하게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알고 계시겠지만 요즘 그 돌잡이 가면요, 예, 돌잡이 한 번 안 합니다. 100세 시대라고 두 번 하더라고. <laughs> 하나 짚고 또 하나 짚더라고. 그 치아도 100세 시대 길게 쓰잖아요, 여러분들. 관리 잘해야 됩니다. 예. 치아 관리는 서면에 위치한 무슨 치과요?
디지털 아트 치과로 오시면 됩니다.
네. 자, 잇몸 건강, 그냥 잇몸 치아 건강이 아니라 전신 건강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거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요. 건강튜브는 항상 여러분들의 건강한 치아와 잇몸을 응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잇몸 건강을 끌어올릴 우리는 건강튜브!